삼 년 전 고점이 구만 육천팔백 원. 그래서 그 당시 육만 전자, 칠만 전자, 팔만 전자, 구만 전자라는 별명이 계속 갱신이 됐다면 아직은 칠만 전자지만 것 같습니다. 어, 거래.
대표님!
어, 라이씨 왔어요?
네, 대표님!
어, 어.
새해예요!
그, 라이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이 청룡해라기도 하고, 어, 그리고 뭐 육십 갑자 중에 하나인, 어, 갑진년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제 누가 톡 보낸 거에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 우리가 갑지다 할 때 갑진 한 해가 되길 바란다는 것도 써있고 뭐 해서, 또는 막 이렇게 비상하는 용의 그림 그런 구름 같은 사진도 받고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새해 축하 인사 많이 받으셨겠죠. 저도 많이 받았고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각자의 카톡을 제가 다 모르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하여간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답톡할 때 대부분 비슷하게 했거든요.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laughs> 언제나 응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그리고 이렇게 또 새해라고 이렇게 몇몇 분들은 이렇게 또 이런 선물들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꽃을 받았는데요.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색깔 이쁜 빨간, 오늘 저도 첫날이라서 좀 약간 붉은 옷을 입었는데, 어, 이렇게 빨간 장미꽃을 선물 받아서, 어, 또 오늘 주식시장 출발이 더 좋았던 게 아닌가 생각되네요. 우리가 보통 시작과 끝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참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 양손으로 거의 전고점을 돌파할 기세더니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 첫날 작년 칠월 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굉장히 좋은 지수의 위치는 계속 그 시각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뭐, 뭐 계속 출렁거림 있겠죠. 근데 그 출렁거림 있을 때, 아, 이제 겁난다, 완전 떨어지는 건가? 아니야. 이런 출렁거리고 조정받다가 다시 올라가 해서 계속 후자, 어, 출렁거리다 올라가 쪽으로 계속 시장뷰를 가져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하고, 아, 그리고 참고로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어, 일례로 바로 지난 마지막 방송에서 다이어리 선물 이벤트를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음, 일단 지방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 회사 방문이나 또는 저희 연구원들 방문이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방분들은 전화 상담이 가능하시다면, 어, 보험 리모델링 전화 상담까지 하셔서, 어, 저희가, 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기본 조건은 보험 상담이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서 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한 번 더 링크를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께서 어, 나 진짜, 어, 밸런스 다이어리가 있어야지 이천이십사 년 큰 부자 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카페에서 일단 이벤트 당첨이 끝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마 이벤트 당첨 발표가 나갈 텐데 팔십팔 분 플러스 오 명에서 구십삼 명한테 선물을 드려요. 근데 이제 구십, 구십삼 분 예, 해당되시는 분들은 받으시면 되는데, 어, 또 해당이 안 되셔갖고 또는 카페에서 그런 거 이벤트를 하는지조차도 몰라, 모르셨던 분들은 오늘 고정 댓글에, 어, 보험 상담, 어, 링크에 인적사항 적어주시면 저희가 저희 회사, 어, 직원분들이 전화해서 이렇게 상담하시고, 어, 상담도 받고, 어, 선물도 받는, 어, 그런 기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 팔팔팔팔 이벤트 끝나고, 어, 여러분들의 사연 올려주시는 이벤트도 시작했었잖아요. 그것도 아마 오늘 두 분 결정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두 분은 제가 직접 포트폴리오 상담 오프라인상으로 한번 해드리고, 또 몽당연필님께서 가회 일 회 한번 해드리면서 에이치티에스나 기본적인 이용법 가르쳐드리고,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이세무사 스터디 오프라인 스터디에 한 달 참가 무료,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오십만 원 행운의 오십만 원 지급까지 다양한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 지금 지난 십이월 달에 응모하신 분들은 두 분이 지금 당첨이 되셨고, 어, 일월 달에 다시 또 오픈합니다. 그럼 또 이월 초에 또, 어, 당첨이 되고, 똑같은 혜택 이세무사 스터디 일 개월 이용권, 그리고 오십만 원 행운의 현금 지급, 어, 그리고 몽당연필님 일 회 과외, 그리고 제가, 어, 포트폴리오 직접 상담해드리는, 어, 기회를 드릴 테니까, 어, 많은 분들이 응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날도 아주 각종의 이벤트 선물로, 어, 시작하는 우리 행복한 슈퍼개미 이세무사 티비, 어, 우리 본업인, 어, 주식투자, 어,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거래소 지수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뭐 십이월도 좋고 일월도 좋고 다 좋다. 어, 그래서 지금 십이월 달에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오늘도 그 상승을 이어가면서 이천육백육십구 포인트 마감을 했고요. 작년 칠월의 고점을 뚫었네요. 칠월의 고점을 몇 개월 만에 뚫은 거예요? 육 개월 만에 뚫은 겁니다. 어, 굉장하네요. 정말 브이자입니다. 어, 칠월의 고점을 삼 개월 동안 빠졌던 걸 이 개월 만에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차트를 만들어놨고, 물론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거래소 차트는 미국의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 에스앤피 지수, 일본의 니케이 지수보다 훨씬 약한 위치에 있어요. 만약에 그 정도 위치라면 거의 삼천 원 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저평가 상태인 건 맞는데, 근데 이제 결국 저런 거죠. 그럼 우리가 막 힘들게 막 올라가려고 하는데 뭐 미국이나 일본 등 선진지수가 조정을 받으면, 어, 나홀로 상승이 가능한 구간은 아니니까 결국은 걔네들이 조정받을 때 조금 조정받고, 어, 걔네가 올라갈 때 좀 더 많이 올라가면서, 어, 키 맞추기는 어, 진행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 잘 가면 이천팔백, 구백까지도 어, 올라갈 수 있는 위치다. 어, 그렇지만 코로나 때처럼 이런 각도, 어, 코로나 이후에서 이런 각도를 기대하기는 어, 힘들다. 왜냐하면 이 각도는 제로금리에서 나오는 각도고요. 지금은 제로금리가 아니고 오히려 맥시멈 꽉 찬 금리에서 몇 번의 금리 인하를 할지 정도이기 때문에 급격한 기울기는 힘들다. 근데 지금 좀 기울기가 약간 급했죠. 그럼 좀 또 조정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아마 움직일 겁니다. 어, 시장 지수는 이 정도로 view를 말씀드리고요. 바로 시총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에서 일단 삼성전자 대단하네요. 그죠? 지수 차트보다 더 이쁜 차트를 만들면서 좀 어, 엄청 많이 올라와 있어요. 지금 칠천, 칠만 팔천 원, 곧 팔만 원. 작년, 재작년, 어, 이 년 전, 삼 년 전 최고점 찍었던 이천이십 년, 삼 년 전이네요, 벌써. 어, 삼 년 전 고점이 구만 육천팔백 원. 그래서 그 당시 육만 전자, 칠만 전자, 팔만 전자, 구만 전자라는 별명이 계속 갱신이 됐다면 어, 아직은 칠만 전자지만 곧 팔만 전자는 뚫을 것 같습니다. 어, 거래소 지수 상승과 함께 움직이고 있는 팔만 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늘 양성. 그래서 어, 작년 연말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반도체가 시장의 중심이고 돈이 모이는 곳이고 한 업종만 꼽으라면 반도체인데 우리가 사실 한 업종을 꼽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상 세 업종, 네 업종, 다섯 업종을 꼽는 게 훨씬 유리하니까 일단 반도체는 여러분들이 포트에 반드시 하나 들어가 있어야 되는 업종이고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 엘아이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작년 연말에도 역시 똑같은 말씀 드렸는데 어, 최근 핫한 거는 제약바이오예요. 그 흐름이 오늘도 연결됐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 삼 퍼센트 올랐는데 그거보다 더 대단했던 건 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합병 이후에 거래율이었죠. 어, 그래서 오늘 십사 퍼센트나 올랐다. 그리고 합병 때문에 시가총액이 좀 올라갔잖아요. 셀트리온 저 아래에서 놀고 있었는데 다시 오늘 또 십사 퍼센트가 오르면서 시총 탑텐 안에 등극했다. 어, 그 얘기는 뭐예요? 어, 좀 제약바이오가 좋은 움직임 계속 보이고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작년에 좋았던 현대차, 기아 오늘 좀 조정받았고, 카카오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많이 오른 거죠, 첫날. 에이치엠엠 오 퍼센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육 퍼센트, 삼성전기 삼 퍼센트. 삼성전기도 어, 삼성 에스디에스와 함께 굉장히 차트가 좋은 종목 중에 하나다. 어, 이런 말씀 드리고 있죠. 어, 여기까지 코스피 이백 시총 상위 종목 봤고요. 어, 다음으로 거래대금 상위 종목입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어, 삼성전자보다 거래 많이 된 게 있니? 어, 있네요. 일조 삼천억. 셀트리온 오늘 십사 퍼센트 오르면서 거래 터졌어서 그런지 삼성전자보다 오랜만에 많이 됐고요. 그 다음 삼성전자. 삼성전자 다음으로 많이 된 거 셀트리온 제약이요. 셀트리온 제약은 심지어 상한가에 등극을 했고요. 얘가 시총이 사조짜리, 오늘 상한가 쳐서 사조 칠천억인데 오늘 거래대금이 오천억 정도, 한 십 퍼센트 거래되고 상한가 쳤습니다. 그 다음 제주반도체. 아, 제주반도체 대단하네요. 작년 십일월 사천원 좀 올라가서 잡으면 오천원 정도였는데 오천원이 만 육천원까지 약 세 배 정도 올랐습니다. 포스코 디엑스는 떨어지면서 거래가 좀 나와서 에코프로미터 육 퍼센트, 퀄리타스 반도체는 신규 상장 반도체주 중에서 좀 괜찮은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요. 오늘 십육 퍼센트 오르면서 거래가 이천삼백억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거래대금으로 보면 일단 제일 압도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제약, 어, 그리고 반도체. 그렇죠. 퀄리파트 반도체, 제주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제약바이오하고 반도체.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시총상위 종목에서 시총상위 종목 한 탑 이십 정도 쭉 보면서 뭐라 그랬어요? 어, 삼성전자 보이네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보이네요. 어, 그럼 반도체가 작년 연말에서 오늘까지 이어졌겠네요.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 퍼센트, 셀트리온 합병 이후 오늘 십사 퍼센트 오르고 또 거기다가 시총 탑 텐 안에 진입. 그러면서 제약바이오가 보이네요. 시총 상위 종목만 봤을 때 반도체 제약바이오가 보였죠. 근데 거래대금을 보니까 어떻게 돼요? 거래대금 보니까 셀트리온이 삼성전자보다 거래가 더 많이 나왔어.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은 심지어 상한가 치면서 거래대금 삼성전자 바로 아래. 그럼 제약바이오 똑같잖아. 그리고 또 삼성전자의 그 아래가 제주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저 아래 퀄리타스 반도체. 그러면 시가총액으로 봐도 또는 거래대금으로 봐도 반도체하고 제약바이오 두 개가 지난 연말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런 분석 능력을 키우는 것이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에 돈을 벌 확률을 높이는 것, 또는 이런 분석 능력을 키우는 것이 이천이십삼 년에 만약에 수익을 못 냈다면 이천이십사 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반전의 기회라는 거예요. 아, 이 종목 너무 좋아. 이거 그 한 종목에만 매달리는 게 아니고 이런 분석의 능력. 그 다음 상승률 상위 종목에서 약간 오늘 정치인 관련주들이 몇 개 섞여 있는데요. 지난 연말까지만 해도 한동훈 관련주들이 좀 강세였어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국민의힘 정치 관련주가 더 강세였다는 얘기죠. 근데 오늘 어 뭐 동신건설이랄지 저 아래에 보면은 에이텍이랄지 뭐 이런 종목들이 사실은 이재명 관련주거든요. 오늘 오전에 속보가 나왔었죠. 그래서 그 속보 기사의 영향으로 국민들이 민심이라는 걸 사실 모르잖아요. 과거에도 한번 정치인 뭐 테러 뭐 이런 거 나왔을 때 오히려 더 올라가는 지지도가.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오늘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동신건설 그리고 에이텍 뭐 이런 정도가 움직였고요. 상승률 상위 종목 중에 아까 말씀드렸던 정도의 연결이에요. 셀트리온 제약도 보이죠? 그리고 요 밑에 셀트리온이 오늘 십사 퍼센트 오른 게 시총 삼십 조거든요. 삼십 조짜리가 십사 퍼센트 오르고 상승률 탑 텐 안에 들어있다. 굉장히 의미 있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덕우전자랄지 퀄리타스 반도체 뭐 요런 애들이 원익큐엔씨 뭐 요런 애들 섞여 있으면서 좀 반도체 관련주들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제약바이오, 제주반도체, 제약바이오 반도체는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 분석, 거래대금 분석, 그리고 상승률 분석에서 모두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근데 오늘만 그런 거니까 내일도 그렇고 내일 모레도 그렇고 맨날 그러면 우리는 우리 포트 모두에 바이오와 반도체만 넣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그렇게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일월 달에 뭐가 있는데, 또는 이월 달에 뭐가 있는데, 상반기에 가장 중요한 씨이에스 그리고 제이피모건, 제약바이오. 그래서 제약바이오하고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이쪽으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로봇, 의료 에이아이 뭐 이런 쪽으로 계속 일월까지는 상승을 주도하는 업종으로 자리매김 확률은 확률이 높고, 어, 작년 연말과 올해 연초까지 그 흐름들이 일단은 쌍포로, 어, 제약바이오, 반도체 쌍포가 뜨면서, 어, 그 흐름이 연결되고 있고, 소테마로는 정치인 관련주. 근데 정치인 관련주는 뭐 한동훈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 또는 뭐 신당 관련 막 그런 이슈 나오는 관련주들, 어, 뭐 요렇게 움직임이 소테마로 나오고 있다. 근데 주테마가 정치인 관련주가 될 수는 없어요. 장이 안 좋을 땐, 장이 안 좋을 땐 뭐 우선주가 움직이기도 하고 완전 개별주들이 움직이고 하는데, 지금은 장이 좋은 시기거든요. 장이 좋은 시기에는, 어, 주테마는 결국은 산업업종 테마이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는 반도체, 제약바이오, 크게 봐서 에이아이 관련 이런 기술주들. 특히 올해는 금리 인하의 시기란 말이에요. 금리 인하의 시기에서는 결국은 재무관리 원론적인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가 주식의 현재 가치를 평가할 때는 현재 가치 평가, 주식의 현재 가치는 결국 이론적으로는 미래의 이익의 현재 가치거든요. 미래 이익의 현재 가치. 예를 들어 내 몸값이 얼마니 했을 때, 우리 스포츠 스타들 몸값이 얼마나 했을 때, 어, 내가 일 년에 어, 일억씩 벌어요. 그럼 내 몸값은 일 년에 일억이지만 평생으로는 그 일 년 후 일억, 또 이 년 후 일억, 삼 년 후 일억을 현재 가치로 땡기는 거거든요. 그 현재 가치로 땡길 때 뭘로 땡기죠? 바로 이자율을 땡기잖아요. 그럼 이자율이 높을수록 먼 미래의 가치가, 먼 미래의 현재 가치 땡기는 게 적은 금액이 되는 거예요. 이자율이 높을수록. 또는 제로금리일 땐 어때요? 제로금리일 땐 일 년 후에 일억, 이 년 후에 일억, 삼 년 후에 일억이 같은 돈이야. 왜? 제로금리니까. 이해하셨나요? 어, 그래서 먼 미래의 이익이 많은 기술주 또는 성장주들이 금리 인하 시기에 훨씬 주목을 받는 것이다. 그러면 지금은 올해는 금리 인하의 시기니까 결국은 기술주 랠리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 연초부터 반도체와 제약바이오주가 움직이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오늘 조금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오늘 새해인데, 어, 새해인데 왜 안 좋아? <laughs> 어, 푹 쉬고 왔는데, 그죠? 어, 조금 멍하네요. 오랜만에 일을 해서 그런가? 어, 그래서 첫 번째 줄만 노래하고 끝내겠습니다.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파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들 뿐. 세금 신고 완료! 마구! 마십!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